아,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. 자, 이천이십오 학년도 구월 모평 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핵반응에 대한 설명이고요. 별에서 높은 온도 압력으로 인해 가벼운, 가벼운 애들이, 가벼운 원자핵들이 반응하여 무거운 원자핵이 되는 것은 핵융합 반응이고요. 그리고 요 별에서 여러분들 뭐 기본적으로, 그쵸? 예, 힌트를 얻었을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보면 핵생성되는 핵반응식이 이제 이렇게 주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뭐 기역 한번 채워보죠. 질량수 육이죠. 여기는 이입니다. 그럼 여기에 사가 돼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, 이, 이 하니까 사가 되고 여기는 이밖에 없으니까 여기 이 해가지고 헬륨 원자핵이 되겠네요. 됐죠? 예, 그 다음에 요 질량 결손된 만큼, 그러니까 질량수하고 여기 양성자수죠. 요 양성자수, 요 원자 번호는 항상 같아야 되는데 질량은 다릅니다. 결손이 일어나죠. 그 짜잘한 질량 결손이 E는 엠씨 스퀘어 제곱과 만나가지고, 그죠? 어, 엠씨 스퀘어가 그거잖아. 뭐 제곱까지. 어, 자. <laughs> 그래서 엠씨 스퀘어 해가지고 요게 에너지가 나온다. 그죠? 예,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고. 질량 결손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방출된다. 이게 그 얘기입니다. 자, 한번 기역부터 볼게요. 질량수는 기역이 이, 삼 헬륨보다 크다. 이거 사자, 사짜리였잖아요. 그쵸? 크다. 그래서 이거 기역 맞는 내용 되겠고. 자, 니은에서 질량 결손은 이거와 이거의 질량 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아니고요. 어, 얘네들 전체하고 얘네들 전체하고의 그 질량 차이가 요게 이제 E는 엠씨 스퀘어와 만나서 요 에너지가 되는 거니까, 요, 어, 여기는 이제 질량 결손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얘랑 얘네들 요거, 요, 요거랑 요거 단독이 아니라, 그러니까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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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랑 요거의 단독이 아니라 이거 전체, 이거 전체랑 이거 전체입니다. 그래서 틀렸고요. 그 다음에 이 핵반응은 핵융합이죠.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네요.